교량의 세굴. 교량에서 세굴이란 물의 흐름에 의한 침식작용으로 교대나 교각 주위의 재료가 유실되어 파이는 현상을 말해. 또한 세굴은 대부분 홍수 중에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관측이 된다고 하는데, 우리나라는 연 강수량의 삼분의 이 이상이 여름철에 집중될 뿐만 아니라 태풍이나 국지적 호우도 빈번하게 오기 때문에 하상 재료의 유실이 순식간에 발생하여 교량 기초의 세굴에 매우 취약하므로 이에 대한 대책이 필요한 실정이야. 또한 미국에서도 교량 붕괴의 원인 중 세굴의 비중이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라는 보도도 있다고 하니 교량 안전 문제를 논할 때 세굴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겠지. 세굴의 원인은 많은 인자들이 복합적으로 연계되어 발생하기 때문에 명확하게 규정하기 어렵지만 그 인자들을 정리해보자면, 교량을 세굴이 심하게 일어나는 만곡부 외측에 설치할 경우 세굴이 심하게 일어나게 되고, 하천의 흐름 방향을 고려하지 않고 교각의 모양과 방향을 위치시킬 때 세굴이 가속화되며, 기존 구조물 인근에 하천의 흐름을 고려하지 못한 구조물이 신설될 경우 와류가 발생하게 되는데, 이 와류도 세굴의 원인이 될 수 있고, 상류 지역 댐 설치나 하천 골재 채취 등 하천을 개발할 경우 기존 하천 수위가 변하게 되어 세굴 발생의 원인이 될 수 있으니 참고해두자. 이러한 세굴의 종류에는 장기 하상 변동 세굴, 수축 세굴, 국부 세굴이 있는데, 이제부터 각각의 세굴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자. 먼저 장기 하상 변동 세굴은 하천은 여러가지 원인에 의해 장기적으로 하상, 즉 하천의 바닥이 변동하게 되는데, 쇄굴은 상류로부터 토사 공급 부족에 기인한 하상의 저하만을 고려해. 하상 저하는 유역 토지의 용도 변화나 수로의 전환, 하천 굴곡부 제거 및 이동 등의 원인으로 장기적으로 일어나게 된다고 해. 또 수축 세굴은 단면 축소 세굴이라고도 하는데, 하천이 흐르는 여러가지 원인으로 통수 단면이 수축, 즉 축소됨에 따라 유속이 증가할 때 하상 전단 응력이 증가하여 하상 재료의 이동이 증가하게 되므로 발생하게 되는 세굴이야. 다만 어느 정도 하상 재료의 이동이 발생하게 되면 다시 통수 단면이 넓어지게 되어 평형 상태에 도달한다고 해. 마지막으로 국부 세굴은 하천 흐름의 장애물인 교각이나 교대, 제방 주위에서 흐름의 가속과 장애물에 의해 유발되는 와류가 원인이 돼서 하상물질의 이동을 일으키는 세굴이라고 알아두자. 이러한 교량 세굴에 대한 대책으로 교각이나 교대에 적용하는 세굴 방지공이 있는데, 주요 세굴 방지공에는 사석공, 돌망태공, 시트파일공, 콘크리트 블록 매트공이 있어. 그럼 이제부터 각 공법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자.
먼저 사석공은 교대나 교각 주변에 사석을 배치하는 방법으로 전도 유실될 염려가 있어서 반영구적인 세굴 방지 공법으로는 부족하여 임시 및 응급 공사에 주로 적용되는데, 시공이 간편하고 비교적 저렴한 공법이지만 사석 간 상호 연결성이 없고 수중 투하 시에는 시공 결과 확인이 어려워서 품질을 장담할 수가 없는 공법이야. 그리고 돌망태공은 사석공에서 사석 대신 돌망태를 배치하는 방법인데, 이 공법 역시 수년 내 망태 부식으로 재시공의 염려가 있어서 사석공과 마찬가지로 반영구적인 공법보다 임시공법으로 주로 적용되는데, 특히 이 공법은 돌망태가 홍수에 의해 유실되면 하류 측에 돌망태가 쌓이면서 제이의 국부세굴이 진행될 우려도 있는 공법이라고 해. 그리고 시트파일공은 교각 주변에 시트파일 항타 후 기초와 시트파일 사이에 콘크리트를 충전시켜서 하부 구조의 안정성을 증가시킬 수도 있는 반영구적인 세굴 방지공이지만 시공을 위한 가물막이가 필요하고 시공 효율이 낮으며 시공비가 고가인 공법이라는 단점이 있는 공법이지. 또 콘크리트 블록 매트공은 교각 주변에 콘크리트 블록을 배치하는 방법으로 블록 매트의 연결성이 좋고 품질 확인이 용이하여 반영구적인 시설물로 적합하며 주변 환경이 변화해도 포설 면적의 조정과 층층이 포개서 쌓는 적층 시공이 가능하여 환경 변화에 대한 대응이 용이한 공법이야. 시공비는 시트파일공보다는 저렴하지만 사석, 돌망태공보다는 비싼 편이지. 마지막으로 세굴 발생을 원천적으로 줄이기 위해 교량 설계 시 고려해야 할 사항에 대해 정리해보자면, 먼저 교량 설계 시 수리 전문가가 참여하여 세굴에 대한 검토를 선실시해야 하고, 하상고를 저하시키고 유속을 증가시키는 무분별한 하천 개발은 최대한 지양해야 하며, 교량 설계 시 수리 모형 실험을 실시하여 교각 형상, 교각 간격 등이 세굴에 미치는 영향을 검토하여 설계에 반영해야 하고, 효율적인 세굴 방지공을 미리 교량 설계에 포함하도록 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보자. 그럼 오늘은 이만 끝!